안녕하십니까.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된 민준기입니다. 평소에 환경에 관심이 있었고 학교에 탄소중립융합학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어 서포터즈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작은 것들이 모여 큰 차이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작은 것부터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탐색입니다. 그 이유는 호기심이 많고 깊지는 않지만 넓은 분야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탄소중립융합학과 4기 서포터즈로 활동하게 된 최정은입니다. 저는 탄소중립에 관심이 있어서 탄소중립융합학과를 복수 전공하면서 서포터즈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이번에 지원해서 활동하게 됐습니다. 저는 탄소중립융합학과가 생소한 학생들에게 어떤 것을 배우는지와 탄소중립에 관한 정보들을 공유하면서 많은 관심을 이끌어내고 싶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저는 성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아직 무언가를 배우면서 아직까지 끊임없이 성장하는 중이기 때문에 성장이라는 단어를 저를 표현하는 단어로 선택했습니다. 열심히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 4기로 활동하게 된 임소정입니다. 저는 탄소중립융학과를 제가 알아가고 그 알아간 것을 알리기 위해서 지원했습니다. 활동을 하면서 서포터즈 일원으로서 잘 서포트하고 많은 정보와 많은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임하겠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게으른 완벽주의자인데요. 많이 게으르지만 한번 하면은 완벽하게 해내기 위해 욕심을 내기 때문에 서포터즈도 많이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 4기로 활동하게 된 김태경입니다. 탄소중립융합학과와 관련 사업들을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고 콘텐츠로 영향력을 전하고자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탄탄한 기획력과 실행력으로 움직이는 홍보 실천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실행력입니다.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시면 돼요.
네. 안녕하세요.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 4기로 활동하게 된 김지인입니다. 평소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탄소중립에 대해 알리고 싶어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탄소중립융합학과를 홍보하고 탄소중립 실천을 통해 미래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싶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계획입니다. 감사합니다.
시작.
안녕하세요. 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 4기로 활동하게 된 박예원입니다. 작년에 이어 올해도 연임하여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신규 부원들에게 기존 서포터즈 활동을 인수인계하여 체계적인 서포터즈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열정입니다. 열정적으로 서포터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탄소중립융합학과 서포터즈 화이팅!
안녕.
안녕!